그냥 뭐 헌법과 법을 해석했다 그러는데 저는 그건 좀 정직하지 않다고 봅니다. 그 헌법이라는 것은 굉장히 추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판결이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솔직히 헌재 재판관이나 대법관도 임명권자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취향에 맞게 임명하는 겁니다. 후보자는 어, 민주당 추천으로 헌법재판관이 된 거 아닙니까요?
그렇습니다.
맞죠? 예. 그때 민주당 누구하고 연락을 해서 어떻게 되는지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?
그때 박지원 대표,
박지원 대표 이렇게 말씀하셨죠. 왠지 우리 박지원 대표가 뭐 김이수 후보자를 국민의당이 통과시켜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해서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
그때 원내대표로 하셨기 때문에, 예, 예, 예.
원내대표, 네. 저는 그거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거 솔직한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우리 헌재 재판관 인원 구성에서 정당 추천을 받기 때문에.